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중등부 박동운 전도사입니다. 위드 가정예배 월 다섯째 주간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가정예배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두로 지방으로 가시게 됩니다. 두로 지방은 어떤 곳인가요? 가버나움 서북쪽 삼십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이방 도시입니다. 두로라는 이방 도시를 예수님께서는 가시게 되시고 그곳에 있는 한 집에 들어가십니다. 그 집은 아마도 이방인의 집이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였으나 숨길 수 없었습니다. 이방 지역에서도 사람들의 이목을 피할 수 없었던 이유였죠. 이미 예수님의 명성은 온 지역에 널리 퍼져 있었음을 암시합니다. 예수님의 소식이 전해진다는 것은 귀한 축복입니다. 그 소식이 이 가정예배를 통해 우리에게도 전해지고 있으며 귀한 우리 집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축복이 넘치고 있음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두로 지방 이방 도시에 방문해 어떤 놀라운 은혜를 펼치게 되어질지 궁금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두로 지방의 한 집에 오셨다는 소식에 특별히 한 여자에게 초점이 향하게 됩니다.
그 여인을 보니 예수님 발 아래에 엎드려 있습니다. 더불어 성경은 그 여인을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여자이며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소개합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유대인들이 천하게 여기는 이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이방인 여자가 아닌 더러운 귀신 들린 딸을 둔 여인이라 성경은 소개합니다. 그런 여인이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있죠. 이유는 여인의 마음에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이 무엇인가요? 자신이 사랑하는 귀한 딸에게서 귀신이 떠나기를 바라는 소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신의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에 예수님을 찾아간 것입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수님께 이렇게 아뢰입니다. 나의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주시기를 간구하죠. 마음 아픈 일을 겪고 있는 여인의 모습을 우리 또한 가슴이 짠해집니다. 얼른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그 간구 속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이 말씀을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아직은 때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복음 전파의 순서는 먼저 유다인들에게로, 다음은 이방인에게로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순리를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의 표현을 본다면 싸늘하고도 냉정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개들이라는 말이 나오고요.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리라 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거칠고 싸늘한 답변 가운데 수로보니게 여인은 거친 표현 속에서도 경멸감으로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동안에 이 여인이 들었던 예수님의 소식, 곧 자비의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 그런 이야기가 맞지 않았구나라는 생각 또한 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이십팔 절과 같은 말씀으로 예수님께 답변을 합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수로보니게 여인의 답변에는 두 가지의 믿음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말씀은 옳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아직 때가 아닌 것이지 나를 버리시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 그 부스러기만이라도 먹기를 소망한다는 간절한 마음을 보게 됩니다. 그녀는 어떠한 권리나 공적을 주장하지 않고 다만 겸손한 마음으로 주 앞에 엎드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선택과 결정에 항거하지 않았고 다만 거기서 오는 부스러기를 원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개라는 것에 자족했고 부스러기에 만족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결코 후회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으며 유창한 간구가 아닌 간절한 간구였습니다. 이 모습에 예수님은 정말 부스러기 은혜를 주신 것이 아닌 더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수로보니게 여인의 모습은 우리에게 모범을 보입니다. 간절했던 그 여인의 마음을 찢어놓는 예수님의 거절 가운데서도 그 말씀을 붙들었으며 거절 가운데서도 굳은 신앙으로 하나님의 은밀한 허락을 붙들었습니다. 응답 속에서의 신앙이 아닌 거절 속에서의 신앙, 그것이 그녀를 구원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귀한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은밀한 허락을 붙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간절한 간구가 있으며 거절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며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모든 귀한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가지의 질문을 간단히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께 끝까지 간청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간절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절하다는 것은 어떠한 권리나 공적은, 공적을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간절함 속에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간청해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녀를 향한 간절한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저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아서 가정이 없지만 한 가정의 아들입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저를 위해서 항상 기도했던 제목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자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수로보니게 여인을 바라보실 때 어떠한 것이 합당한 자의 모습이었는지를 한번 생각하며 자녀를 위한 간절한 기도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가지의 질문을 가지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다짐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겸손과 간절함으로 분명한 확신으로 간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며 채우시는 은혜를 만나게 되는 귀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가정 가운데에 진실되고 간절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 실천 과제를 통해서 가족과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끼리 삼육구 게임을 일부터 삼십까지 틀리지 않고 끝까지 해보세요. 돌아가며 일부터 삼십까지 숫자를 외치는데 삼과 육과 구가 들어간 숫자는 외치지 않고 박수를 치는 게임입니다. 이기려는 활동이 아니라 일부터 삼십까지 틀리지 않고 끈기 있게 인내를 가지고 끝까지 마치는 게임으로 실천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암송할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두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드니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드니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위디유 가정예배를 드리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귀한 예배 공동체를 가정에서 이루어나가며 한 주 동안 귀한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다음 주에도 아름답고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길 소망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평안하세요.